한국일보 계속 봅시다. <clears throat> 한국일보 오월 십칠일, 오월 십육일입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십육일. 자, 노후 석탄 발전 여덟 곳 유월 한 달 가동 중단. 요 이제 박, 그 문재인의 이제 미세먼지 관련한 대책 지시 관련한 이야기입니다. 조선일보에서도 있었죠, 그죠? 자, 기초생활수급자 부양의무제, 주거의료, 생계급여 순으로 없앤다. 부양의무제를 드디어 없애는 모양입니다. 네, 드디어 없애기로 새 정부에서 확실하게 이제 방향을 잡은 모양입니다. 부양의무제라는 거는 여러분이 대체적으로 잘 모르시겠지만은 이게 예를 들어서 어, 친척 같은 이제 뭐 가족 같은 이제 부양의무자가 남아있을 때 장애인들이 이제 기초급여 뭐 복지 급, 이 뭐라 그래야 되지? 내가 용어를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없는 상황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아마 그걸 없애서 사람들이 훨씬 많은 사람들이 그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바뀌지 않겠나 생각이 됩니다. 장애인 관련 단체에서는 이제 규제 부양의무제하고 그 다음에 하나 뭡니까? 하나 그거 뭐지? 부양의무제하고 하나 뭐지? 장애등급제, 장애등급제를 폐지하기를 계속 주장해오고 있죠. 타당한 요구라고 생각해요. 자, 세월호, 세월호 희생, 기간제 교사 순직으로 인정받는다. 문 대통령 비정규직도 검토 지시. 기간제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한동안 이제 순직 처리를 못 받았던 희생자 두 분인가? 한 분인가가 이제 받게 됐다. 박, 그 문재인의 이제 지시 덕분에 하는 이야기죠. 정부가 바뀌고 나서 참 해결돼야 될 일들이, 해결돼야 될 일들이 해결되는 것들이 참 많다는 느낌이 드네요. 자, 문재인 정부에 바란다. 이거는 뭐지? 이면인데요. 문재인 다리 불편, 다리 불편한 나와 함께 등교하다 지각생 됐죠. 뭔데 이거는? 오십 년지기 김정학 부장판사가 말하는 문 대통령. 뭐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삼 면입니다. 갈 길은 멀지만 미세먼지 농도 일, 이 퍼센트 저감 기대. 예. 뭐 석탄발전소 중단시킨 관련한 이야기겠죠. 정 기자님 안녕하세요. 읽어드릴까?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 부양의무자 기준이 있습니다. 직계가족, 며느리 배우자 포함해서 직계가족의 재산을 소득 기준 등을 파악해서 수급비를 삭감하거나 이러한 기준 때문에 수급 자격이 탈락되는 경우가 있다. 부양의무자 기준 때문에 수급 자격이 탈락되는 사람의 사각지대가 몇십만 명이 넘는다 라고 하셨는데 <clears throat> 좀 더 정확한 말씀 감사합니다. 장애등급제는 폐지된다는 소식 없죠, 그죠? 그거 좀 아쉬운 부분인데. 사면입니다. 전용기 세워만 두지 마라. 외교 고립 자초한다. 이게 뭐야? 두난리스트라고 이제 어제부터 한국일보에서 뽑는 게 있는데 <clears throat> 뭐 사면하고 오면은 그건데 뭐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뭐 의미 없는 기사가 돼서. 한국일보에서 갑자기 저런 가끔 저런 이제 튀는 기사를 내놓는데 별로 뭐 공감되진 않아서. <clears throat> 육면입니다. 북한 대형 핵탄두 장착 가능. 미국 본토도 사정권. 사정권. 예. 북한한테 처맞겠는데? 저러다가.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그냥 왜냐하면 이제 그냥 잠재적인 위험에서 이제 실질적인 위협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적극적으로 제재가 들어올 수밖에 없죠. 적당히 줄을 잘 탔어야 되는데 북한이 요즘 좀 많이 오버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팔면입니다. 청와대 핵심 정책 언론 세일즈 나선다. 박근혜하고는, 박근혜하고는 정반대적인 행보죠. 박근혜는 무슨 일을 하는지도 알 수 없었고 사실 일을 한 것도 아닌 것 같았는데 뭐 문재인은 뭔가 한다는 걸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십면은 이제 민주당 내부 이야기고요. <clears throat> 십일 면 검찰 풍전등화 검찰 떠난 김수남 총장. 십이 면 생명 구하는 장사 영아 유기 부추겨 베이비박스 딜레마. 십사 면입니다. 사회면입니다. 진상 손님은 성희론, 사장은 항상 참아라. 요거는 서비스업 종사하는 여성 관련한 이야기예요. 서비스업 관련 종사 여성. 뭐 예를 들어 뭐 서빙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뭐 뭐 요런 예가 있답니다. 고객이 던지는 말이라는데, 여자 상대 안 하니까 남자 직원을 바꿔줘. 일 끝나고 밤에 같이 연애나 할래. 그렇게 가슴을 다내놓고 다니면 쳐다볼 수밖에 없다. 얼굴도 예쁘고 살결도 부드러워서 인기가 많겠다. 아가씨가 여기 술 따라와. 뭐 요런 말들을 한다고 하네요. 저거는 성희롱으로는 걸리지 않아요. 성희롱은 이제 직장 내로만 그 법적으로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어, 성추행으로는 가능할까? 성추행으로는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그건 내가 확신이 없다. 저렇게 근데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말이면은 가능할지도 모르겠는데. 자, 십오 면입니다. 아, 그러니까 최, 성희롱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애초에 성희롱이라는 법률이, 법적 조항이 그거예요. 그 직장 안에서의 이제 지위 신분을 이용한 걸로만 이제 처벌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사실 이제 그것도 형법은 아니고요. 그래서 그 내가 성추행, 성희롱은 안 되고 아마 성추행쯤이 아닐까라고 이제 얘기하는 겁니다. 십오 면입니다. 최저임금 일만 원 가는 길 첫 곡에 다가온다. 이제 또 올해도 그 올해도 최저임금을 결정해야 될 시기가 다가오고 있는데 내달 이십구일까지 내년 일상 인상률을 결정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 중요한 시즌이 다가오네요. 자, 십육 면입니다. 금연구역 이십사만 곳 흡연자 소리 없는 아우성. 금연구역이 늘어날수록 담배 피는 사람들이 설 자리가 줄어들죠. 그러면은 결국에는 충돌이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일단 뭐 넘어가겠습니다. 별 다른 얘기는 없고. 십구 면 요런 얘기 있습니다. 새 정부 일자리 우선에 은행권 인력 감축 딜레마. 아... 랜섬웨어 관련한 이야기 하나 있고요. 글쎄요, 뒤쪽에는 다른 특별한 볼만한 기사는 없는 것 같아요. 예, 다른 뭐 기사는 없고요. 이십구 면 오피니언. 이십구 면은 별거 없고 삼십 면입니다. 연대 임금 정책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범수 안녕하세요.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 내 공공부문 비정규직 제로시대를 열겠다라고 발한, 밝힌 뒤 공공기관은 물론 민간부문 비정규직의 기대가 크다.
근데 이게 연대임금이라는 게 어떤 건지 모르겠네. 비정규직 노조 단체들도 유월 총파업에 동참해 정규직 쟁취 투쟁을 벌여, 벌이겠다며 각오를 다지고 있다. 그런데 그러니까 사실 이제 정규직하고 비정규직 사이의 격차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격차를 어떻게 줄일 것이냐에 대한 논설위원회 칼럼이에요. 한번 읽어보시면 알 겁니다. 자, 문재인과 김정은의 궁합이라는 칼럼이 있습니다. 논설실장이 쓴 글인데, 새 정부 출범 나흘 만에 북한 미사일 실험, 북한 미사일 실험, 문재인 대통령의 안보 불안 줄이는 기회대, 한반도 운영 새로 개척할 관계 만들어야 라는 글입니다. 뭐 그 뒤로는 특별한 얘기는 없고요. 사설이 이런 게 있어요. 삼십이 면입니다. 여야 협치의 틀 갖춰야 원활한 국정 운영이 가능하다. 추미애 대표가 당청 인사잡음의 지원은, 진원지가 되어서야 추미애가 권력 잡으려고 지랄한다라는 이야기죠. 검찰개혁 당위성 키운 검찰 간부들의 부적절한 술자리. 요거는 그 우병우 수사 관련해서 우병우 무죄 떨어지니까 누가 술판 벌이고 이제 돈 줬다 뭐 그런 얘기입니다. 검찰 간부들끼리. 제 검찰 간부인지 쓰레기인지 알 수가 없죠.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런 글들이 있고요. 일단 오늘 요걸로 브리핑은 끝이고 아슬아슬하게 열한 시에 마쳤네요. 자, 바로 이어서 이제 성견이 위클리 재테크 이어서 하겠습니다. 일단 잠깐 영상 끊겠습니다.